그러면 엄청난 클릭을 경쟁을 아.
전쟁이에요. <laughs> 엄마들 사이에 핫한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예요.
네. <laughs> 아 어 둘 둘이 얘기하셔도 되는데.
어, 어떡하죠?
<laughs> 아니 괜찮아요.
너무
따님하고 외출 나오셨나 봐요.
네.
데이트 하시는 거예요?
네네.
<laughs> 너무 좋아 보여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몇 살이에요?
몇 살이에요? 아홉 살.
어 아홉 살. 아니 오늘 옷을 너무 예쁘게 입었어요. 그래서 엄마가 코디해 준 거예요?
네. <laughs> 네.
<laughs> 엄마가 어떤 스타일로 코디해 주셨는지 한번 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<laughs> 리미떼두두라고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예요.
네.
엄마들 사이에 핫한?
아. 아 그래요?
<laughs> 네.
어디서 구매하셨어요?
그 브랜드는 인스타나 뭐 이런 걸로 공고를 한다고 뜨면 주문하는 형식이에요.
어. 아 온라인 몰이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?
있긴 있어요. 있긴 있는데 인스타에 먼저 공고를 내요.
있긴 있 네.
오늘 열린다, 오픈한다 이렇게.
어.
<laughs> 전쟁이에요.
그러면 엄청난 클릭을 경쟁을 없어서 못 사는 경우도 많겠네요.
<laughs> 네. 네, 네.
아 그렇구나. 그럼 위아래 다 그렇게 맞추신 거예요?
아니에요. 위에 거는 거기서 샀고 밑에 거는 그냥 물려 입은 거라서.
네. 아 오늘 색감이 너무 예뻐요.
네. 아,
포즈 한번 취해 줄 수 있어요?
한번 해봐. 모델처럼 한번 해봐.
<laughs> 모델처럼 워킹 한번 해 볼래요?
한번 걸어봐. <laughs>
<laughs> 너무 어색해요? <laughs> 머리도 너무 예쁘게 묶어 주신 것 같아서 직접 묶어 주셨어요?
아, 네. <laughs> 네, 네.
아 보통 하나를 묶든지 아니면 따 주시거나 하시는데 이렇게 돌려서 묶어 주신 것 같아요.
아, 네. 곱슬이 심해가지고 짱짱하게.
아 <laughs> 근데 엄마가 손 손재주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아가가 너무 자 예쁘게 잘 어울려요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